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경을 통한 안목 가지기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시편 오십이 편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 칠 절과 팔 절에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다윗이 사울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초기에 그 당시 성소가 있었던 놉 땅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은 다윗이 사울 왕의 사위이기도 하고 백성들의 존경을 받기 때문에 아무런 의심 없이 진설병과 성소의 에봇 뒤에 숨겨두었던 골리앗의 칼을 내주었습니다. 이 사실을 후에 사울 왕의 목자장이었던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고발함으로 말미암아 사울이 분노하여 아히멜렉을 포함한 제사장 팔백십오 명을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방인 출신 에돔 사람이었던 도엑은 출세의 기회를 노리며 사울의 목자장 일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출세하기 위해서 사실을 왜곡하여 사울 왕에게 보고함으로 제사장 아히멜렉을 비롯한 팔십다섯 명의 무고한 생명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린 도엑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도엑을 평가하기를 시편 오십이 편 일 절과 삼 절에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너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다윗은 도엑을 포악한 자, 악, 악한 계획을 드러낸 자, 간사한 자, 거짓을 말하는 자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뇌물과 악행을 통하여 자신이 원하는 자리를 차지하고자 했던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악을 저지른 도엑의 미래에 끝이 어떨지에 대해서 확신이 있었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 오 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그것은 악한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었습니다. 그것은 도엑의 의도와는 달리 자신의 삶에 대한 형통이 아니라 멸망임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자신의 악행으로 출세의 길에 들어섰지만 결국은 패망의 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도엑과는 달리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입니다. 다윗은 도엑과는 달리 지금은 비록 도망자의 위치에 있고 생명의 위협 속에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신은 결국 무성한 올리브나무같이 형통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출세를 원했던 도엑은 사울이 망함과 동시에 망할 수밖에 없었고 모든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 의해서 대대로 악인이라는 낙인이 찍힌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시편 오십이 편은 도엑이 출세를 위해 무죄한 다윗과 아히멜렉을 사울에게 고자질하였다는 말을 듣고 쓴 교훈시로서 간사한 혀로서 남을 모해하고 혀로서 사람을 잡아먹는 그러한 사람을 결국 영원히 망하지만 반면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푸른 올리브나무같이 번성할 것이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시입니다. 세상의 이치도 이와 동일합니다. 눈에 보기에는 악인이 물질과 권세를 가졌기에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악인은 결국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비록 가는 길이 고난의 길이지만 결국 무성한 올리브나무처럼 형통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 이치를 일찍 깨달아 비록 억울하고 힘든 생애를 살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순전함을 지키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다윗의 전생애를 살펴보면 다윗은 그가 왕위에 오르고 난 이후에도 사울 왕과의 선대를 베푸는 모습을 비롯한 자신에게 악행으로 보답했던 자라 할지라도 기회를 주고 선대를 했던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젊은 시절 하나님 안에 가졌던 이 엄청난 이치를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긴 안목을 가졌기 때문에 그의 전생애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순전함을 포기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때, 도엑처럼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서고 싶을 때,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치를 묵상함으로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서지 않을 수 있는 성경을 통한 긴 안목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순간순간의 선택과 삶 속에서 성경을 통한 긴 안목을 가질 수만 있다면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나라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도 보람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성경을 통한 긴 안목을 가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하나님 안에서 성경을 통한 긴 안목을 가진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다윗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현시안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성경을 통한 긴 안목을 가진 자로 이 험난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순간순간마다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을 갈 바를 가르쳐 주시고 순간순간마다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바라볼 수 있는 살아 움직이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